아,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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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요안 yeah. I I practiced that just for no, no, you. Control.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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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practice. <SEÑENURAL> 안녕하세요. 영어의 비밀을 알려주는 채널 영크릿입니다 <laughs> 지난 영상에서 BTZ와 BTS의 영어 실력을 비교해보며 영어 대화에서 필요한 마인드셋과 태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웃음> 정말이지. <웃음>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뜨거웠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좀더 심도 있는 세션으로 찾아왔어요. 아, 근데 그 전에요. 음. Well, although I have made it very clear that the intention of the video was Not to look down on anybody, but to motivate you guys achieving your goals. But there, there are some people misleading what I was actually doing. Also, to make corrections, official name of the group is BBZ, which is short for Ballistic Boys, not BTZ. So, if this has caused any problem or confusion, I'd like to take this time to apologize to everyone. Well, anyways, uh, due to a popular demand. I've decided to make another video where BBZ members are less tense and speak English fluently. I'll c o v e r that on my next video. But in this video, 지금 이 영상에서는 제가 해외 영업 부서에 있다 보니까 이제 영상을 만들려고 BTS 영상을 보면 볼수록 야, 근데 이거를 멤버들이 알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만약 선천적으로 타고난 재능이라면 모를 수도 있는 것이고, 어 이걸 후천적으로 학습한 것이라면 반드시 알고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어떤 경우가 됐든 말을 할 때, 특히 영어로 말을 할때 주요한 셀즈 테크닉 세 가지를 반복적으로. 계속 이용 하고 있다는 걸 제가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영상으로 다뤄 봤습니다. 그럼 두말할거 없이 다음 영상 보시죠. <laughs> 네, 첫 번째는 유사성의 법칙인데요. 사람들은 자신과 비슷한 사람을 좋아한다고 하죠. 실제 연구 결과에서 설문 조사자의 이름을 설문지 작성을 요청받은 응답자의 이름과 비슷하게 적어놓는 경우에 응답자의 응답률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교해서 두 배가 높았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우리와 유사한 사람을 이렇게나 좋아한다는 유사성의 법칙. 실제로 얼마나 즉각적인 반응이 오는지 알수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모찌를 닮았다는 코든의 농담에 재빠르게 파파모찌라고 대응하며 유대감을 형상하죠 또 다른 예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당신만으로 연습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I practice a... <laughs> 지민이 한국어를 못하는 리포터가 한국어 인사말을 연습해온 것을 캐치하고 똑같은 입장에서 영어 인사말을 건네죠 Hello, Hello. I practice in... <laughs> 본인을 리포터와 같은 위치에 둠으로써 짧은 시간 안에 리포터와 유대관계를 만들어내죠 출발력과 재치를 곁들인 유사성 효과 상대방의 호감을 즉각에 살수 있는 방법인데요 기본적으로 셀스 테크닉이지만 실제 사람과의 소통의 도구인 영어를 공부할 때도 반드시 익혀두셔야 되는 상대방의 호감을 사는 법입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합법은 연상화입니다. Um, it's always so exciting to see our fans. I love Yami. What was the highlight of performing at the Grammys? What was it? What was it? Everything about that night was so special.

실제로 날씨가 화창한 지역의 예보를 전하는 기상 캐스터들은 날씨가 우중충한 지역의 날씨를 전하는 캐스터들보다 인기가 훨씬 좋다고 하죠. 실제 날씨와 이를 전하는 기상 캐스터 사이에는 아무런 연관도 없지만 이러한 날씨의 이미지가 전이된 와우. 것이죠. 이와 같이 방탄은 긍정적인 단어와 표현을 이용해서 거의 모든 대화에서 호감을 이끌어내는 연상화 법칙을 적용시키고 있죠. So We couldn't believe it. Always so exciting to see our fans. Yes. What well, was it like to go back and to have this kind of success and go back to the Billboard Awards? Yeah, we were always dreamed dream about performing at the BBMA. Yeah. It was a dream come true. It was really special. It was really fun. Yeah. yeah. <laughs> 어때요? 대화를 보며 괜한 웃음이 지어지지 the only, like this. this is why, when you're learning English, you should learn positive expressions and vocabularies in the first place. The more you try to structure your sentences with positive words and expressions, the smoother conversations you're going to have. This kind of activities will formulate the association effect. That'll give you more opportunities to speak and have better conversations at any time. 뚜렷한 목표를 상대방에게 구두로 확언함으로써 실제 사건의 발생 확률을 기하급수적으로 늘리는 화법입니다. 실제로 금연을 모두에게 선언한 사람들의 금연 성공률이 그렇지 않은 그룹 대비 훨씬 높다는 사실이 이를 반증해주죠. 이와 같이 강력한 확언의 법칙을 BTS의 어떤 멤버가 어떻게 실제 대화 속에서 이용하고 있는지 같이 확인해볼까요? What do you want to accomplish? What's next? What do you want to do? 다음 목표가 있는지요? 이와 you know, <laughs> okay. Gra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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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모두를 다소 봉찌게 만드는 높은 목표 설정. 2018년 치러진 지미 패런 토크쇼. 이때만 하더라도 한국인 가수가 그래미 무대에 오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질문을 한지패런조차 놀라는 모습이죠. 그러나 슈가의 확언대로 BTS는 2020년 한국인 가수 최초로 제61회 그래미 어워즈에서 공연을 하며 한국 대중음악사의 한 획을 굽게 되죠. 좀 비현실적인 거 아니야? 라는 말이 절로 나올 만큼 돌이켜보면 비기지 않는 창대한 목표. 성공을 확언함으로써 실제로 발생하게 하는 확언의 법칙을 잘 이해하고 사용하는 슈가. 사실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가사 중에 다음 목표는 어보드였는데 이뤘어요. 실제로 많은 해외 네티즌들은 미래를 보는 슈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얻는 슈가라고 하는 등이 놀라운 현상을 느끼지 않아 하는데요. 제가 학원의 힘을 말씀드렸죠. 불가능할 것 같은 여러분의 영어 목표도 우선 무조건 할수 있어라고 입 밖으로 내면 무조건 이루어지게 돼요. 그에 상응하는 상황을 여러분이 자석과 같이 끌어당기게 되실 거예요. 오늘은 BTS의 영어 화법을 통해서 매력적인 대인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익혀봤어요. 영어에 앞서 서 모든 대화는 대인 매력을 향상하는 방향으로 습득이 돼야 되거든요. 우선 나부터가 대화하고 싶은 사람이 되어야 말할 기회가 많이 생기고 바로 매력적으로 대화하는 방법을 습득하는 것이 언어 습득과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며 영어 실력이 향상되는 거예요. 제 채널에서 여러 가지 모델링 영상을 통해서 매력적인 방법으로 대화하는 법을 영어로 익혀 보세요. Dino you know March from Simpsons. Yeah. yeah. Dino do, do you know How Kangaroo sounds like. So can, can, can. 준비된 조크로 상대방의 집중을 주목하고 호감을 쌓는 방법. Nice you, 이렇게 인사만 해도 호감을 쌓는 신체적 매력도를 키우는 것도 방법이라고 할수 있겠네요. 절대 교과서에서는 알려주지 않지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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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내용이어서 제가 다뤄봤어요. 오늘도 영어의 비밀을 알려주는 채널 명크릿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매주 업데이트되는 셀럽들의 영어 모델링 영상을 무료로 시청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